고전 읽기 시간에는 고전을 원문으로 읽음으로 해서 한문 독해 실력을 쌓고자 합니다. 사상성과 문학성이 높은 고전을 통해 작품의 중심 사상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문장을 보다 원활하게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현토를 붙입니다. 고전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왕희지의 난정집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본문을 볼까요? 부인지상여에 부왕일세에 그랬습니다. 자, 인지상여하여 부왕일세에. 자, 부는 맨 앞에 이 부는 이걸 이런 걸 가리켜서 지아비 부자지만 여기는 지아비로 해석한 게 아니라 발어사라고 그러지요. 어, 해석을 보통 안 합니다. 그러나 이제 꼭 구태 해석을 한다면 무릇, 뭐 대저 그런 뜻이 됩니다. 무릇 인지상여하여 사람이, 이 여기는 갈치자가 주격조사니까 사람이 은는이 가로 해석한 게 주격조사지요. 사람이 상 서로 상자여 서로 더불어, 그러니까 무릇 사람이 서로 더불어. 그 다음 부왕일세에 부는 이거 구부릴 부자고 앙은 우러를 앙자지요. 그리고 반대의 동작이죠. 구부려 보고 우러러 보고 일세에 한 번 세상에 그 말이에요. 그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세상을 굽어보고 또 우러러도 보고, 그러니까 세상을 올려다보기도 하고 내려다보기도 하고 일세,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을 일세라고 그래요. 살아나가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세상에 순응하면서 행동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런 뜻이에요. 세상 살아가는데 그렇게 쉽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혹 취저 회포하야 오원일실진해하고, 혹, 혹자는 어떤 사람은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취저, 취한, 취할 취자, 취저는 여기서는 이게 제, 모두 제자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저라는 것은 여기서는 그 지어의 약자라고 전에도 몇 번 나왔죠. 지어, 갈지자, 어조사, 어자, 뭐뭐대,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지라는 것은 뭐뭐에서, 예, 그러니까 뭐뭐에서, 그러니까 뒤에 나온 말이 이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포, 회포에서 그런 뜻이에요. 자, 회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품을 회자, 이게 두를 포자지요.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 먹고 있는 것을 자기의 마음을 얘기합니다. 자기의 마음에 있는 그것을 취해 가지고 오원 일실진해하고, 오원은 깨달을 오자입니다. 그리고 언말, 말씀원자, 오원이라는 것은 자기가 깨달은 것을 터놓고 얘기했을 때, 예. 그 다음에 일실진해, 한 방 안에서, 그 말이에요. 일실, 한 방, 방 안에서, 그러니까 서로 그 방 안에서 모여있는 사람들끼리 마음을 터놓고 자기 회포를 취해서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혹자는 자신의 회포에 취해서 한 방 안에서 터놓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혹 인기소타가야 방랑형의 지위에 하나니, 혹자는 또 어떤 사람은 인기소타가야 그랬는데, 인이라는 것은 이날 인자고, 이 기자는 뭐 기타 붙일 기자죠. 기탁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바소자, 의탁할 탁자, 요거 그대로 해석한다 것 같으면 인기하면 무엇에 따르다, 붙이다 그 말이에요. 그 마음에 따르다 그 말이에요. 인기. 자, 그 다음에 소탁이란 건 바소자, 기탁할 타자, 의탁한 바에, 그러니까 마음 가는 대로 따라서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 자기 마음속에 있는 대로 따라서 방랑형의 지혜 하나니, 방랑한다는 얘기는 노을방자, 물결랑자니까 물결처럼 이게 떠돌아, 떠돌아 다니는 것을 방랑이라고 그러죠. 우리말에도 있죠. 형해지하고 형해는 모양형자, 뼈해자입니다. 이건 육체를 말하는 거예요. 모양, 뭐, 몸, 자신의 육체, 육체의 밖에. 그러니까 육체의 밖에서 밖이라는 것은 이 현실 밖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실 밖을 방황한다는 얘기예요. 방랑한다는, 떠돈다는 얘기예요. 신선처럼 방랑한, 자신의 사는 현실을 떠나서 마치 신선처럼 방랑을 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자기 마음에 따라서. 예, 앞에 나와 있는 그 마음대로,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어서 현실을 떠나서 이 신선처럼 마치 방랑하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가지각색이죠. 자기의 그 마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그냥 이 방 안에서, 이 세상 안에서 서로 이렇게 터놓고 지내는 사람도 있고, 사람들하고 접촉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떠도는 어떤 신선처럼 떠도는 이런 삶도 있다는 그런 게, 이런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수취사 만수하고 정조부동이나 수 비록 숫자 비록 어떻지만은 그런 뜻이 되겠어요. 취사 취할 취자, 여기서는 좋아할 취로 해석하지만은 취한다는 얘기로, 왜 뒤에 버릴 사자가 나왔으니까 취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만수 만 가지 다를 숫자죠. 만 가지가 다른 것을 서로 취하기도 하고 삶의 방식이 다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걸 취해서 살고 어떤 사람은 이런 방법을 취해서 살고 만 가지가 다른 것을 취하고 버리는 것이 다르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정조 부동이나, 정은 고요할 정자지고 조급할 조자, 부동이나 한 아니불자 한 가지 동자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뭐가 같지 않아요? 고요하거나 조급하거나, 어떤 사람은 조급하게 굴고 어떤 사람은 고요하게 굴고, 이런 것 자체도 서로 같지 않아요. 사람이 만 가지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비록 취하고 버리는 것이 만 가지가 다르고 또 고요하게 지내거나 조급하게 지내는 것, 이런 것들이 전부 같지는 않지만은, 자, 그 다음 당기 흔어소우하여 잠득 어기하여는, 자, 당기 마땅 당자, 그 기자 의당 이 마땅히 그것에 뭐 어떤 것이냐, 흔어소우하여, 흔어라는 것은 뭐뭐, 여기서 어라는 것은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건 뭐뭇에 그 말이야. 뭐뭇에 기쁠 흔자, 기뻐한다는 게 뭐뭇에 그 뒤에 나온 것 봐요. 소우 뭐뭇 하는 바라는 명사형으로 이제 명사구가 됐죠. 뒤에 우라는 동사를 명사구로 만든 거예요. 만날 우자, 만난 것에, 그러니까 만난 것에, 그리고 명사로 만들어서 만난다는 이 자체에 기뻐하고, 의당 이 만난다는 것 서로 다르지만은 만 가지가 서로 사람이 다 다르지만은 만나는 것에 서로 기뻐해 가지고 잠득어기다, 잠시 잠자 득 얻는다는 거예요. 여기 얻을 득자는 흡족하다, 족하다 이런 뜻이에요. 잠시 족하다, 어떤 것에 전치사, 기는 자, 몸기자, 자기 마음에 그런 뜻이에요. 자기 몸기자.
그러니까 만나는 것에 의당 기뻐해가지고 예, 잠시 자기 마음에 이렇게 흡족하게 생각하다, 그런 뜻이에요. 모여 있으니까. 그래서 쾌연자득하여 정부지노지장지라. 자, 쾌, 유쾌할 쾌자죠. 상쾌할 쾌자, 연, 그려, 그럴 연자. 그렇게 상쾌하게 됐다 그 말이에요. 자득, 스스로 자자, 얻을 득자, 스스로 만족함을 얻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예, 서로 얘기하고 술잔을 놓고 풍류를 즐기니까. 그러므로 해서 정부지노지장지라, 정일찍이 일찍정자, 장차라는 그 맨 뒤에 있어요. 장차 이르라든가 무엇에 이르렀느냐. 부지노지장지라, 알지 못하다 말이에요. 부지, 알지자 아니불자, 알지를 못했어요. 노지, 늙어가는 것조차, 장차 늙어가고 있다는 것조차 우리는 알지 못하는데 이르렀다. 그러니까 유쾌하고 아주 만족해가지고 늙음이 장차 이르는 줄도 모르고 세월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인지상여 부왕일세에 무릇 사람이 서로 더불어 세상을 살아가매 혹 취저 회포하야 오원일실지내하고 혹자는 자신의 회포에 취하여 한 방안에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혹 인기소탁하야 방랑형에 지회하나니 혹자는 마음에 의탁한 것에 따라서 육체의 밖에서 방랑하기도 하니 수취사 만수하고 정조부동이나 비록 취하고 버리는 것이 만가지로 다르고 고요함과 조급함이 같지 않으니 당기 흔어 소우하야 잠득어기하여는 만나는 것에 기뻐하여 잠시 자기 마음에 흡족할 때에는 쾌연자득하야 정부지노지장지라 유쾌하고 자득하야 늙음이 장차 이르는 줄도 모른다. 이상 마치겠습니다.